네, 반갑습니다. 지난 시간에 저와 함께 나만의 일원상을 만들어 보았고 또 1분간 일원상 닮아가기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. 오늘은요, 생활 곳곳에서 여러분들이 일원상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일원상을 찾을 텐데요. 바로 일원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5가지의 미션이 주어지는데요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3가지를 찾으시면 성공하겠습니다. 첫 번째 미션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일원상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예쁜 일원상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일원상은요, 쌍둥이 일원상입니다. 봤었을 때 똑같은 일원상이 두 개 있으면 미션이 성공입니다. 그리고요, 네 번째 일원상인데요. 네 번째 일원상은 움직이는 일원상입니다. 어? 움직이는 일원상? 여러분들 찾으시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일원상은요, 투명한 일원상입니다. 그 일원상 미션 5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. 그 중에서 3가지를 찾으시면 미션 성공입니다. 자, 그렇다면요, 제가 한번 일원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한번 출발!
자, 이렇게 해서 교무님도 총 3가지의 일원상을 찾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할 수도 있겠죠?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핸드폰을 들고 찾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중요한 건요, 여러분들 반드시 찾은 일원상을 찍어서 인증샷을 담임 교무님께 올려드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찾는 영상까지 보내주시면 이 미션 성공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생활 곳곳에 숨어있는 일원상 찾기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